회귀, 빙의, 환생, 회빙환이라고 하죠.
회비가 아니에요?
아, 이거 전문 용어예요.
<laughs>
이거 재벌집 막내아들 혹시 보시나요? 대기업 팀장이 의문의 죽음을 당했는데 다시 눈을 떠보니까 20년 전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일했던 그 대기업 재벌가의 막내 손자의 빙의가 되면서 시작되는 드라마예요.
음,
웹소설이나 웹툰에서는 이 회빙환이 아예 이젠 장르거든요.
음,
회빙환을 즐겨보는 독자들 아마 20, 30대가 주류일 것 같은데요. 그들은 왜 이렇게 회빙환 과몰입을 하는지 그 심리를 오늘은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지니쌤은 갑이에요, 을이에요?
을일 때가 많죠.
재벌집 막내아들 1화 보시면 송중기가 그냥 을의 현실을 확 보여줍니다.
뭐든지 다 하죠. 그런 대접을 받으면은 당연히 반항심과 적대심이 생기는 게 자연스러운데 그런 거 계속 억눌러야만 하고 현실을 변화시킬 수 없고 거기에 계속 내가 적응해서 살아가야 된다면은 그 억눌린 분노가 무기력감으로 나타날 것 같아요.
주요 독자층인 20, 30대들은 이런 을의 경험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억눌린 분노나 이 무기력감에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할 것 같거든요. 딱 저희 세대인데요, 20, 30대. 약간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던 말이 너네 지금 힘들더라도 열심히 노력하면 나중에 편하게 살 수 있다.
수능만 잘 보고 대학만 잘 가면은 된다. 안정된 직장, 나의 집, 결혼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어려워지면서 더 좌절감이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난 하라는 대로 했는데, 믿었는데.
뭐가 없지?
그 와중에 잘 되는 사람들은 되게 신박한 방법으로 잘 되잖아요. 예전에는 없었던 그런 투자 방식이라든지 SNS, 뭐 유튜버, <laughs> 이런 인플루언서.
아, 나도 저거 해볼걸. 아, 내가 10년만 전으로 돌아갔으면 비트코인 사는 건데. 그런 욕망을 채워주는 게 재벌집 막내 아들의 송중기의 삶을 보면 진짜로 20년 전으로 돌아가서 마치 게임을 리셋해서 처음부터 치트키 가지고 시작하는 것처럼 그 최고 효율의 전략법을 가지고 시작하는 느낌 있죠.
현실에선 불가능한.
지금 유행하고 있는 이런 회빙한 스토리들은 을이 갑을 무찌르는 환상을 충족시켜줘요. 1회차 인생에서는 모욕당하거나 죽임을 당하거나 나쁜 사람들한테 공격을 당해요. 그런데 2회차 인생에서 전생에 자기를 밟았던 갑들을 오히려 밟아버리죠. 그런 거 보면은 이제 TV 밖에 있는 우리 같은 을들도 좀 속이 후련해지거든요.
음,
나는 못했지만 파워 을이었던 송중기가 갑들을 그냥 막 무찌르는 내용을 보면서 같은 을로서 이 우리의 화가 났던 감정들이 해소가 되는 거죠.
음.
저는 아까의 분석에 더해서 하나를 더 보태고 싶은데요. 을이 갑을 무찌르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을이 갑이 되는 내용이기도 해요.
나를 공격했던 사람과 동일한 위치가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우리는 송중기가 2회차 인생에서 재벌가 사람들을 쥐락펴락하는 데서도 쾌감을 느끼지만 그냥 그 재벌가 일원이 되는 거에서도 쾌감을 느껴요.
그것도 그냥 일원이 아니라 엄청 똑똑하고 예쁨 받는 또 일원이 되잖아요.
주목받고 특별한 일원이 되죠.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 공격자와의 동일시 개념이 생각나요.
나를 공격하는 사람한테 오히려 내가 동일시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 스톡홀름 신드롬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자신한테 피해를 줬던 범죄자한테 뭔가 동정을 갖게 되고 이 사람을 이해하게 되는 신드롬이라는 거죠. 공격자를 생각보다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니야. 이 사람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거야.
원래는 피해자였던 사람이 나중에 가해자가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것도 공격자와의 동일시로 설명을 하거든요. 심리학적으로는 공격자한테서 느끼는 나의 분노나 공포 같은 좀 다루기 어려운 감정들을 조금 더 수용할 수 있는 걸로 바꾸는 거예요. 이 방어 기제를 통해서.
음.
우리가 현실에서는 갑한테 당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갑을 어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갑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 이런 거를 내 것으로 흡수를 하는 거예요. 그게 차라리 마음이 편한 거죠.
이 드라마를 보시는 분들은 재벌들과 나를 동일시하게 되는 걸까요?
저는 그게 이 드라마나 원작자가 의도한 효과가 아니더라도 무의식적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생각해요. 자기도 모르게 갑의 가치관이나 시스템을 받아들여요. 재벌들한테서는 돈이 최고잖아요. 결국 송중기도 돈이 최고인 시스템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되려고 해요. 그리고 그걸 보는 우리도 송중기가 이 재벌가 시스템 안에서 승계자가 되기를 응원하죠.
그 드라마 보면은 오히려 그래 이런 사람들이 재벌로 있어야지 기업을 운영해야 되지 막 어떻게 보면은 좀 우상화하게 되기도 하고 납득이 되기도 하고요. 멋있게 보이기도 하잖아요, 심지어.
와, 이성민 카리스마 쩐다. 그래서 이 JTBC에서 이 드라마가 방송될 수 있지 않았을까. 왜 이렇게 20, 30대들이, 지금의 을들이 이런 스토리에 환장을 하는가. 을이 갑을 무찌른다랑 두 번째, 을이 갑이 된다랑 둘 다 우리는 공통적으로 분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을로서 느끼는 이런 분노감을 다뤄줄 수 있는 내용이다. 끝.
끝.